안녕하십니까. 하윤선의 슬기로운 보험생활 하윤선입니다. 오늘은 COVID 시대를 맞이해서 이천이십 년 보험의 동향 그리고 보험료에 대한 내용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네, 어, 뭐 이천이십이 년 어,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보험료가 올라갔다는 이런 얘기들을 먼저 나누어야 돼서 좀 죄송한 생각이 있습니다. 어, 지난 이천이십 년 또 이천이십일 년 COVID가 시작되고 약 한 이 년 정도 교통량도 많이 어, 감소했고 운전 통행량도 많이 감소하고 사고도 어, 적은 이유로 보험료들을 좀 일부 회사들이 많이 내린 경향들이 있었습니다. 일부는 refund 드렸고요. 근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보험료가 올라가는 게 이제 불가피한 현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약 한 적게는 삼 퍼센트에서 어, 많게는 한 십오 퍼센트 이상 이미 어, 인상을 예고하고 있고, 그리고 뭐 예를 든다면 일부 회사들은 이미 뭐 십 퍼센트, 구 퍼센트 가까운 어, 자동차 보험료를 인상했고요. 집보험 같은 경우에는 건축 자재비가 무척 올라갔기 때문에 어, 이에 같이 연동해서 집보험료도 계속 renew되거나 새로 가입하실 때 집보험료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적게는 십 퍼센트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어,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잘 어, 이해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어, 집보험을 계산할 때 보험회사들은 그 집이 완전히 파괴되거나 또는 어, 화재로 인해서 어, 다 타고 더 이상 기능을 할 수 없다는 가정하에 집을 새로 지어준다는 개념으로 적용하는 어, value를 산정합니다. 그걸 저희가 흔히 어, replace하는 금액이다. 그래서 replacement cost라고 합니다. 십 년이 된 집이든 이십 년이 된 집이든 어, 백 년이 된 집이든 새롭게 지어주어야 하는 건축 비용을 산정합니다. 면적, 위치 또는 그 지역의 어, 물가 비용, 자재비 또는 어, 노동 인건비를 계산한 비용을 계산하는데, 이것이 어, 물가가 올라감으로 건축 자재비가 올라감으로 당연하게 연동돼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집보험도 따라서 아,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어, 또 하나 집보험 같은 경우에는 같은 어, 수준의 같은 강도의 재난이 닥친다 하더라도 집이 건축 연도가 오래되어 있을수록 내구성이 조금씩 저하된다는 가정을 합니다. 그 이야기는 보험료를 산정하는 중요한 팩터 중에 리스크라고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리스크가 더 커지는 거죠. 집이 오래될수록, 건축 연도가 오래된 집일수록 아무래도 노후화됐고 아, 똑같은 강도의 자연재해가 닥친다 하더라도 어, 위험에 견딜 수 있는 리스크 팩터가 조금 더 어, 나빠지기 때문에 보험료가 증가하는 어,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보험의 경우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 보다 더 많이 떨어진 회사들도 아직 있습니다. 이를테면 스테이트팜이라든지 또는 올스테이트라든지 프로그레시브라고 하는 회사들은 아직 이 년 전 대비해서 아직도 어, 보험료가 마이너스인 어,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런 어, 똑같은 상황이 계속 지속된다면 보험료가 계속 어, 인상되는 것은 피할 수 없어 보입니다. 그 요인으로 첫째 세 가지 정도를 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어, 집보험 얘기를 드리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사회 전체적인 인플레이션 효과가 작년도 이천이십일 년도에 한 칠 퍼센트 정도의 어, 인플레이션이 있었습니다. 특히 어, 서플라이 체인이 좀 무너지면서 공급망 체인으로 인해서 물자가 또는 부품이 제때 어, 조달이 되지 않고 또는 반도체의 영향으로 차량들이 제때 생산되지 않음으로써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는 어, 현상이 일어났고 이에 따라서 자동차의 가격이 어, 마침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사고가 나서 부품을 교환하게 되더라도 부품을 조달하는 데 시간이 무척 많이 걸리게 되어 있어서 그 어, 시간에 비례한 비용과 또는 어, 부품값이 상승한 그 비용, 그리고 세 번째로 어, 코-, 팬데믹, COVID 상황에서 팬데믹이 일어남으로써 노동 인구가 무척 감소했습니다. 사회적 통계적으로 사망자 수도 고려해야 될 것이고 또는 어, 일을 하지 않아도 사회보조금 혜택 때문에 자발적으로 노동에 참여하려는 인구들이 계속 감소해 왔기 때문에 어, 노동력의 감소, 그 다음에 물류의 대란, 부품 가격의 상승 때문에 이 보험료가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상승되는 것은 불가피해 보이고 앞으로도 어, 어떻게 하면 어, 효율적으로 좋은 보험에 안전하고 대신 더 경제적으로 보험을 유지하는가가 이천이십 년을 비롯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 고객 여러분들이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어, 집중해야 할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어, 유튜브를 촬영하던 지난번 촬영분에서 보험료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가지 어, 팩터들, 요소들을 좀 같이 나눠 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 저희가 유튜브를 찍고 라디오 방송국에 출연해서 다양한 어, 자, 자동차 정보, 집보험, 보험 정보를 나눠드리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보험에 대한 어, 다양한 지식들을 가지고 계시면 더 안전하고 좋은 회사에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보험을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많이 알려드리고 공유를 하는 것이 어, 좋겠다, 조금이라도 공헌할 수 있는 길이겠다 생각해서 이제 방송들을 만들고 있는데요. 어, 지난번에 말씀 여러 가지 중에서 팩터들이 우리가 조정할 수 있는, 조정할 수 없는 팩터들도 있지만 조정할 수 있는 팩터들도 있습니다. 보험료에 영향을 주는 여러 가지 요소 중에 그 차가 가지고 있는 안전 세이프티율, 세이프티 장치의 그 안전도에 대한 부분은 고객들이 어, 차량을 구매하시기 전에 좀 어, 다양하게 살펴보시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만약 내가 좋아하는 모델을, 아니 적정한 차를 고르고 구입하셨다면 이제부터는 그 차에 정해져 있는 세이프티율은 변할 수 없는 속성이 되거든요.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위치도, 거주 지역도 어, 집보험료에 영향을 줍니다. 범죄율이라든지 사고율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근데 이런 것들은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변수들이죠. 그렇다면 운전자 개개인의 자기 기록들을 잘 관리하는 것들이 첫 번째일 것입니다. 첫 번째는 사고를 내지 않도록 하는 것. 특히 내 잘못으로 인한 사고가 빈번하게 됐을 때 보험료가 많이 올라가는 건 피할 수 없는 결과고요. 두 번째는 교통법규를 잘 준수하시는 것. 티켓을 많이 받을수록 어, 보험료는 높아집니다. 리스크가 큰 고객으로 간주되기 때문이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만 어, 내가 운전을 하는 마일리지도 상당히 중요한 팩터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 운전을 평균, 미국의 평균 어, 드라이버들이 운전하는 마일리지들보다 평균 일 년에 한 만 이천 마일 정도가 average라고 하는데요. 그거보다 어, 적게 운전을 하신다면 운전하는 거리에 대한 상담을 어, 보험 에이전트와 상담하셔서 디스카운트 적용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많이 테크놀로지도 발전하고 모바일 아, 앱을 이용한 여러 가지 디스카운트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를테면 State Farm이라고 하는 회사는 이십오 세 미만의 학생들이 간단하게 온라인 웹을 통해서 교육을 받으면 추가로 한 십 퍼센트 디스카운트 주는 옵션도 있습니다. 집안에 영 드라이버가 있다면, 특히 이십오 세 미만의 어, 운전자가 있다면 이런 교육 어, 기회에 대해서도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성인 이십일 세 이상이 되는 어, 운전자분들은 방어 운전 교육이라고 하는 defensive driving 교육이라고 하는 중요한 어, 디스카운트 옵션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조건이 있죠. 이십일 세 이상의 성인 운전자가 과거 삼 년 동안 사고나 티켓 기록이 없는 경우에 어, 이 교육을 받을, 받으면 향후 삼 년 동안 한 어라운드 십 퍼센트 정도의 디스카운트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런 요, 요인들을 잘 감안해 보시면 신경 쓰고 있지 않았을 때 지출되는 보험료와 또 내가 좀 시, 어, 신경 쓰고 관리할 것을 관리했을 때 보험료는 나중에 현격하게 차이가 납니다. 조그만 디스카운트 하나하나가 삼 퍼센트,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조그마지만 하나, 어떤 디스카운트 하나가 큰 보험료의 어, 감소를 가져올 수는 없다 하더라도 조그만 것들이 모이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까지도 가능한 디스카운트 옵션들입니다. 다 모아서 혜택을 받는 게 좋고요. 또 어, 집보험을 가입하거나 생명보험을 같이 가입하거나 이랬을 때 받는 multi-line, combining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보험을 갖고 계신 분이 일반 홈 오너 보험을 갖고 계실 때 어, State Farm 같은 경우는 십칠 퍼센트, 다른 보험사들은 한 십오 퍼센트 또는 뭐 이십 퍼센트.
이런 어, discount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거꾸로 어, 나는 집을 소유하고 있지 않아. 그렇다면 renters 보험도 해당이 됩니다. 어, 아파트라 집을 렌탈 하우스에 사시는 분들도 이 보험을 가입하시면 매달 한 십 불 정도, 십오 불 내외의 보험료를 내시지만 discount 받는 효과는 더 어, 클 수가 있습니다. 특히 차량이 많고 young driver, 어, 드라이버가 있어서 보험료를 좀 많이 부담해야 되는 가정은 오 퍼센트의 discount도 상당히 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명보험, 어, 생명보험도 가입하시면 내가 가지고 있는 아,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불확실한 사고 사건에 대비할 수도 있지만 discount 효과도 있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어, discount, 그 다음에 어, 팩터들에 대한 이해, 이런 것들을 충분히 좀 고려하시면서 특히 어, 에이전트들과 편안하게 계속 상담을 하시면 계속 좋은 어, 조건의 보험을 잘 유지하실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하윤선의 슬기로운 보험생활 이천이십이 년 보험료 동향, 보험 동향, 그리고 또 보험료 인상 요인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